키토산 먹으면 살 빠지는 게 걱정이 되어서 키토산을 안 드시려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키토산은 식이섬유질입니다. 먹었던 음식물을 붙잡고 빼내주는 그런 기능을 하는데, 식이섬유질은 콩나물, 야채류 이런 것들 속에 많이 들어있죠. 그것들은 들어가서 배출되어져 나갑니다. 키토산도 역시 마찬가지로 배출되어지는 과정에 여러 지방 성분이라든지 합성 화학물질이라든지 또 일부의 영양 성분도 배출시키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그런데 왜 다양한 좋은 효과들이 나오느냐? 그건 음식물 중에 많은 염증을 일으키는 물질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염증을 일으키는 여러 물질들을 흡착해서 배출시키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소화가 되어지지 않은 단백질류들, 네, 이런 것들이 키토산에 흡착되어서 배출되어집니다. 그래서 염증을 줄일 수 있는 효과들이 있고, 그걸로 인해서 면역 기능이 올라갑니다. 또한 음식 중에 들어있는 콜레스테롤 성분도 흡착시켜서 배출을 시켜서 네, 콜레스테롤을 저감시킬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들어있죠. 이런 여러 장점들 때문에 키토산을 먹게 되는데, 내가 먹었던 영양 성분들 중에 칼로리를 만들 수 있는 것들, 이 칼로리를 높일 수 있는 것들, 이런 것들도 흡착해서 배설을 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활성산소 발생량을 줄일 수가 있고, 또 내 몸속으로 과하게 들어가게 되는 영양 성분들도 줄일 수가 있어서 키토산 섭취는 어, 활성산소를 줄일 수 있다라는 차원에서 굉장히 유용하다. 또한 여러 음식물들을 흡착해서 배출시키는 것 때문에 몸속에 혈액이 맑아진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릴 수 있겠어요. 그래서 혈액이 맑아지는 것으로부터 내 몸의 자율신경 조절 능력이 훨씬 더 올라가게 된다. 그리고 산소 소모량도 줄일 수 있다. 칼로리를 줄이는 것 때문에 산소 소모량을 줄인다. 네, 이런 특징들을 다양하게 가지고 있어서 좋은 기능들을 많이 가지고 있어서 식이섬유질이 섭취가 부족한 분들에 있어서는 유용한 식이섬유질이다. 자, 키토산은 비타민씨랑 같이 먹는 게 굉장히 효율적이고, 또한 비타민씨를 서방성형으로 만들어줍니다. 비타민씨가 천천히 저 흡수되어질 수 있도록 해준다라는 거고요. 그런 특징을 이용해서 또 당분을 혈액 속으로 천천히 흡수되도록 해주는 그런 기능이 있어서 혈당이 갑자기 올라가는 것을 막아줄 수가 있습니다. 자, 한 가지 부작용으로는 한 열 명 중에 한 명 정도 이렇게 나타나는 경우가 있는데요. 어, 변비가 올 수 있습니다. 키토산은 수분을 흡, 흡착을 시키는 그런 기능들이 있어서 내가 마신 물을 키토산이 많이 붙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변비가 오는 경우에는 바로 섭취를 중단을 하고 괜찮아지면 다시 먹고, 이것을 반복하는 동안 이제 장은 점점 개선되어집니다. 그래서 비타민씨와 예, 키토산을 같이 먹는 게 굉장히 효과적이고 훨씬 더 효율성이 좋습니다.